지금! 그거를 제가 알아냈어. 그러니까 같은 라인에, 그러니까 중앙에서부터 뻗어 나가잖아요. 그러면 같은 라인에 만약에, 그러니까 가서 들어가서 보여줘야겠다. 그러니까 10에서 한 개 버려지고 11까지는 다 찍히거든요. 같은 라인에 봐봐. 이게 중앙이고 요렇게 두 개가 있. 아이, 잠깐 지금 설명. 개 아파. 개 아파. 개 아파. 개 아파. <laughs> 아, 아니야. 아, 모른다고 해요. 내가 설명할 거야. 모르잖아, 깜갱이. 냐! 냐! <laughs> 야, 켜봐. 켜봐, 이 자식아. 내가 바로 맞아줄 테니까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내가 맞아줄게. 그렇지, 꺼지고. <laughs> 아이, 아파. 아이, 아파라. 빵냥님 어서오세요. 가장 가까운 애드온에 가장 싼 거부터 지켜요. 설명하다가 치료해버렸어. <laughs> 진짜. 아니, 나는 치료할 생각이 없었는데. 잠깐만요. 저 전화 좀 받을게요.
아, 까비. 아, 근데 맞을 것 같긴 했어요. 애매하게 걸릴 것 같더라. 닥터도 근데 런지 은근히 길지 않아요? 애들이 방망이 끝에 그거 학용품 칼 하나씩 달고 있다니까, 이 자식들. <laughs> 과도 하나씩 더 끼우고 있어, 지금. 아웃이다. 와, 이거 좋은데? 갔다. 내가 구해야겠다. 그래도 tunneling 캠핑 안 한다, 저 친구. 고맙네. 저거 돌리고 있냐? 야, 드와이트는 제정신이가, 와, 이거 돌리고 있어? 와, 자일하고 자빠져 있다. 아유. 아, 벽 보고 들었다. 쟤 왜, 쟤 저기서 뭐 하고 있었대요? <laughs> 쟤 저기서 뭐 하고 있었대?
넘을 거잖아. 아, 판자 써야 되겠는데? 나이스 헛방 해주고. 와, 헛방 안 했으면 나 죽었을 텐데. 아, 한 발짝만 더. 쟤네들이 발전기 돌리니까. 발전기 없는 쪽으로 나한테 오는 것 같죠? 나한테 오네. 썩을! 내 칼찌! <laughs> 아, 이거 막혔어, 여기. 다스겠대. 괜찮아. 나한테 아직 대화가 있다. 어허이! 난 널 안 믿어, 드와이트. 난 널 안 믿는다고, 이 자식아. <laughs> 지금! 씨, 미치겠네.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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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커버 아무도 없냐? 되겠나? 되겠나? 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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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 후. 후. <laughs> 와, 대화 타이밍 지렸다. 와, 시원하네.
난 내 곁에 있을게. I'll be on my side.